오늘 스파크 흐름 볼 텐데 스파크 같은 경우, 자, 이제 빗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입니다. 근데 상장 이후 보통은 상장 빔을 예상을 하게 됐는데 스파크는 사실 이 초반부터 거래량이 굉장히 약했고요. 그 이후 질질 흐르는 모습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한 번 더 반등하는 모습 취했지만 결국 다시 한 번 또 빠지면서 이 하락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루한 구간과 지루한 움직임을 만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스파크를 관리하고 있는 주체가 따로 있는데 이 주체들 입장에서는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대량으로 매도할 수 있는 그 매도 물량이 필요하게 됩니다. 근데 그 매도 물량이 아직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 매도 물량은 시장에서 매수하는 것 외에도 락업이라고 있어요. 그 락업을 통해서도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파크를 관리하는 주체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부터 강한 흐름을 만들어낼 때 그 과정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스파크를 밀어주는 돈의 흐름을 쫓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또 어느 구간부터 이 주체들이 매도 물량을 정할지까지 자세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이게 영상에서 좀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준비해 놓은 전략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스파크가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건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 락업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제 묶여있던 물량들이 풀린다는 건데 그 물량 부분에 대해서 언제쯤 나오는 건지 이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스파크에 대한 돈의 흐름을 쫓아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대신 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놓치지 말고 내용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스파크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스파크에 대한 투자 전략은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스파크를 관리하는 주체들의 돈의 흐름, 그 돈 들어오는 자리를 한번 제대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이 어떤 말인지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혹시라도 아직 못 받아봤다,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번호로 스파크라고 남겨주시고 스파크에 대한 정보까지 확실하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주변에서 코인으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식을 듣고 시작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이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게 전혀 쉽지가 않죠. 상당히 난이도가 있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자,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은 이 수익률이 떨어져가지고 코인 투자를 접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코인도 결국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것만 잘 잡는다면 전통 금융시장 대비 매우 높은 수익률을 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겠습니다. 이건 전문적인 분석이 가능해야 확실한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 보니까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은 이 확실한 타이밍을 잡는 게 상당히 어려우실 겁니다. 근데 이것만 따라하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지 않다는 건데요. 자, 매일 오전 여덟 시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아침 여덟 시마다 무료로 딱 한 종목씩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씩 선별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방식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 들고 왔는데 여기 오전 여덟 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브먼트 코인을 말씀드렸고 매수가 육백육십사 원 이하, 자, 매도가는 칠백칠십 원이죠. 여기 숫자가 잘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시초가가 육백육십사 원이었습니다. 자, 밑꼬리가 있는 걸 본다면 매수는 여유있게 가능했고 반대로 고가가 팔백이십사 원까지 상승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권이 나왔다는 거죠. 단기에 이십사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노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에스티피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십삼 일 여덟 시, 자, 똑같이 급등 타점으로 이 에스티피를 백삼십 원 이하에 그리고 매도가는 이백 원 이상으로 바라보면서 좀 전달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무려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 이거 뭐 꼭 하라는 게 아닙니다. 단타코인, 이 매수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쉽게 한번 찾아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날그날 어떤 코인이 나왔는지 보고 소액으로 한 번씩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실력이 좀 올라갔다. 자, 그럴 때 금액을 더 늘려봐도 괜찮을 겁니다. 처음에는 바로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문자 보내주신 분들처럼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미 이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은 급등이라고 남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안 보내셔도 돼요. 아직 문자 못 받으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 또 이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소액으로 운영을 하는 수익의 핵심은 결국 빠른 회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전이 빨라야 소액으로도 좀 큰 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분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백만 원이 안 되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가능했다는 거니까 매일 아침 여덟 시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